이재분! 2절 시작. 고령님을 기다리다 꽃으로 피어있나요? 둘, 셋, 넷. 송이마다 눈물 감아 꽃잎마저 둘러싸고서 절개를 지키려고 몸부림치다 송이채로 지고 마는가. 동백꽃 피는 사연을 그 누가 알겠소. 춘향이와 같은 동백꽃. 한 번 더, 셋, 넷. 동백꽃 피는 사연을 그 누가 알겠소. 춘향이와 같은 동백꽃. 앵콜! 자, 보세요. 벌라 나자에서 한 박자 반 길게 끌어줘야 돼요. 벌나비도 도 두 박자 해보세요. 여기 잘해야 돼요. 시작. 벌나비도 올 수 없는 올 수 올라가야 돼. 올 수 없는 두 박자. 눈보 올라가야 돼요. 눈보라치는 언덕에 여덟 박자. 처음부터 시작. 벌나비도 올 수 없는 눈보라치는 언덕에. 아이고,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너무 쉬워서 다 갈 것 같은데. 일단 거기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가겠습니다. 큐. 준비. 헤이. 하나, 둘, 셋. 벌나비도 올 수 없는 눈보라치는 언덕에. 할 수 있겠죠? 해보세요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. 벌나비도 올 수 없는 눈보라치는 언덕에 송이마다 사연 담아 꽃잎마저 부여잡고서. 자, 여기만 해보겠습니다. 송이마다 아자를 살짝 넣어야 돼요. 송이마다 시작. 송이마다 사연 담아 사연 담아 끌어줘야 돼요. 꽃잎마저 부여잡고서 부여잡. <laughs> 그냥 내가 손짓만 해도 올라가네. <laughs> 자, 가보겠습니다. 잘하시네. 준비. 송이마다 사연 담아 꽃잎마저 부여잡고서. 한 번만 더 한번 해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송이마다 사연 담아 꽃잎마저 부여잡고. 잘했어요. 처음부터 여기까지. 동백꽃 하나, 둘, 셋, 넷. 벌나비도 올 수 없는 눈보라치는 언덕에. 하나, 둘, 셋, 넷. 송이마다 사연 담아 꽃잎마저 부여잡고서. 자, 언니들만 해보세요. 오빠들도 하세요. 동백꽃 셋, 넷. 절개를 지키려고 몸부림치다 송이채로 떨어지는가. <laughs> 여기까지만 해. 절개를, 절개는 빨리, 절개를, 절개를 두 박자, 절개를 지키려고 몸부림치다 몸부림. 그렇죠. 림에서 한 박자만 끌어줘야 돼. 몸부림치다 몸부림치다 찹쌀떡 비슷한 거예요. 송이째로 떨어지는가. 여섯 박자. 안 가르쳐주셔도 잘 아시네요. 절개를 절개를 지키려고 몸부림치다 송이째로 떨어지는가. 고기만 해볼게요. 절개를 지키려고 몸부림친다 송이째로 떨어지는가. 자, 언니 오빠들만 한번 해보세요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. 잘했어요? 나 승질난 거 아니에요? 마이크가 안 돼서 그래. 처음부터 여기까지. 벌나비도 볼 수 없는 눈보라치는 언덕에 송이마다 자연담아 꽃잎마저 무너져서 절개를 지키려고 몸부림치다 송이째로 떨어지는가. 동백꽃 피는 사연을 그 누가 알겠소. 춘향이와 같은 동백꽃. 자, 맨 하면 되죠? 동백꽃 피는 사연을, 여기만 어려워요. 동백꽃 피는 사연을, 피는 사연을, 한 박자씩 피는 사연을 그 누가 알겠소, 그 누가 알겠소. 춘향이와 같은 동백꽃, 동백꽃. 큐. <laughs> 준비! 자, 1절, 2절 다 해보겠습니다.
몰라비고 볼 수 없네 눈꼬라지는 언덕에 송이마다 사연 담아 지키려고 몸부림치다 송이채로 떨어지는가. 동백꽃 피는 사연을 그 누가 알겠소. 춘향이와 같은 동백꽃.
2절 싹싹.
도령님을 기다리다 꽃으로 피어있나요.
둘, 셋, 넷.
송이마다 눈물 담아 꽃잎마저 둘러싸고서 절개를 지키려고 몸부림치다 송이채로 지고 마는가. 동백꽃 피는 사연을 그 누가 알겠소. 춘향이와 같은 동백꽃.
한 번 더, 셋, 넷.
동백꽃 피는 사연을 그 누가 알겠소. 춘향이와 같은 동백꽃.
앵콜!